오늘 국내 최대 규모의 항공우주방위산업 전시회인 서울 ADEX 이천이십오가 공식 개막했습니다. 올해 전시에는 서른다섯 개국 육백 개 기업이 참가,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릴 예정입니다. 행사는 일산 킨텍스와 서울공항 두 곳에서 진행됩니다. 서울공항에서는 F 삼십오 A, KF 이십일, 블랙이글스의 비행 시범이 펼쳐졌고, 킨텍스에서는 AI 무인 복합체계 등 첨단 방산기술이 공개됩니다. 한화그룹은 AI Defense for Tomorrow를 주제로 차세대 자주포 K 구 에이 삼와 위성 유도무기를 선보였습니다. K-방산의 현재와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ADEX 이천이십오는 오는 이십사일까지 이어집니다.